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수입니다. 영상 올라간 오늘부터 무진장 24 겨울 블프가 오픈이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 브랜드에서도 무진장 블프 기간 맞춰서 할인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근데 무신사 들어가면 제품이 워낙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 브랜드 제품들 중에 할인 크게 하는 제품들 다 보고 요즘 세일할때 구매하면 좋은 겨울템들 골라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처음으로 블프 기간에 쓸 수 있는 장바구니 쿠폰이 생겼대요. 매일 자정에 쿠폰 다운로드가 오픈이 되고 선착순 5만 명까지 받으실 수 있는 쿠폰인데 장바구니에 다 담아두시고 10만 원 이상 구매 시 7,000원 할인이 되는데 이게 원래 갖고 계신 상품 쿠폰이나 적립금도 중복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원래도 할인이 크게 들어가는데 이번에 장바구니 쿠폰으로 추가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어서 오늘 마음에 드시는 제품 있으시면 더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그럼 하나씩 소개드리면 첫 번째는 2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지프의 후리스입니다. 이거는 블랙 컬러랑 IVORY 컬러 두 컬러 있는데 저는 지프 브랜드 감도가 괜찮더라고요. 너무 애기들 입는 영한 느낌도 아니고 그것도 너무 올드한 느낌도 아니고 2030이 입기에 너무 유행 쫓아가지 않으면서 적당히 트렌디하게 입을 수 있는 느낌이라서 지프 브랜드를 좋아하는데 이게 지프 로고 들어간 거 옆에 라벨이 좀 이쁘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너무 예뻤고 이거는 사이즈가 X 라지까지 있는데 보시면 사이즈가 너무 크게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대부분 여자분들 입으시는 분들은 라지까지 하셔도 괜찮으시고 보면은 small, medium, large는 좀 차이가 나는데 라지랑 X 라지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좀 크게 입는 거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즈 보시고 X 라지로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플리스가 그냥 사무실에서 이렇게 입고 있기도 괜찮고 밝게 후리스 IVORY 컬러로 입어주고 위에 까만 패딩 같은 거 입어주고 하면은 좀 이제 얼굴도 밝아 보이고 해서 좋더라고요. 이거는 또 블랙이나 IVORY 같은 데일리한 컬러에 여기 라벨이 조금 알록달록한 걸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예뻤어요. 한 가지 아쉬운 거는 two-way 지퍼가 아니면 이제 입었을 때 배가 이렇게 좀 튀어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 사진 봤을 때는 그렇게 심한 것 같진 않아요. 워낙 밑단 밴딩이 막 그렇게 짱짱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지금 잘 나온 것 같은 디자인이라서 이거 첫 번째로 소개드리고, 다음은 시티브리즈의 디테쳐블 플리스 점퍼입니다. 이건 앞에서 소개드렸던 플리스보다 아우터로도 입으실 수 있는 플리스예요. 이게 내부에 패딩 충전재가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일반 후리스들보다 따뜻해요. 그래서 아우터로도 입으실 수 있고 이게 카라를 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파 때는 그냥 가디건처럼 이렇게 입으시고 그 위에 패딩 입으시고 이렇게도 활용하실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거는 처음에 논의됐던 가격보다 할인가가 지금 더 좋아졌어요. 그래서 원래 정가가 16만 9천 원인데 지금 6만 5천 원대로 할인 받으실 수 있고, 그래서 실물 받아보시면 가격 대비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실 아이템입니다. 이런 거는 초봄까지 입고 이건 봄, 가을 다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1년 내내 진짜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이런 후리스가 보통 겉감 한 겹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건 겉감도 되게 도톰하게 따뜻하게 되어 있고 안에 충전재도 따뜻한 걸로 들어가 있어서 다른 플리스 자켓들보다 훨씬 두께감이 있고 따뜻했어요. 그리고 카라도 펄어서 목도 따뜻하고 만졌을 때도 되게 부들부들해요.
그리고 이번에 시티브리즈가 무진장 시그니처 브랜드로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무진장 기간에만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고 이 영상 올라가는 11월 24일이랑 25일이랑 11월 28일 그리고 12월 4일 이렇게 최저가로 65,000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 나머지 날짜에도 무진장 기간 동안에는 45% 할인 들어가서 92,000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원래도 이거 예뻐서 시티브리즈에 먼저 제안드렸던 제품인데 할인을 진짜 크게 준비해주셔서 이건 진짜 찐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 사이즈만 좀 봐주세요. 66 입으시는 분들보다는 445 입으시는 분들이 입으시면 예쁘게 잘 맞는 사이즈예요. 다음은 벨티드 덕다운 점퍼입니다. 이것도 충전재가 덕다운인데 솜털 깃털 비율이 8대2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충전재도 잘 들어간 제품이고
원래 정가가 30만 원대인데
시그니처 브랜드 데이 때 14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패딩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덕다운 패딩인데 가격이 지금 너무 좋고 이거는 너무 아웃도어 같은 느낌의 패딩보다 좀 feminine한 느낌의 여성스러운 느낌의 패딩 찾으시는 직장인분들 추천드리는데 딱 힙 가려주는 길이어서 데일리로 입기 너무 좋고 봉제 패턴도 사선으로 들어가 있고 허리 라인 자체도 살짝 들어가 있는데 허리 벨트로 또 허리를 묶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좀 여성스러운 디자인의 패딩을 찾는다, 출근할 때 입을 패딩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 추천드리는 패딩입니다. 카라도 하이넥으로 올라와서 따뜻하고 그래서 이거는 연출하시는 거에 따라서 좀 예쁘게 트렌디하게 입으실 수 있는 패딩이라서 이것도 같이 가지고 왔습니다. 따뜻하고 무게가 진짜 가벼운데 블랙 컬러도 너무 텁텁하지 않게 나왔고 소매에도 시보리 들어가 있어서 찬바람 막아줘요. 다음은 이 무텐다드 패딩이에요. 이거는 지금 4만 원대 초반으로 할인하고 있어서 가지고 계신 적립금이나 쿠폰이 있으시다 하시면 3만 원대까지 구매하실 수 있는 패딩이라서 SPA 브랜드 중에서도 가성비가 괜찮은 편이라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작년에 입어봤었는데 핏도 깔끔하게 괜찮았어요. 크롭 길이라서 스커트 코디 많이 하시거나 아니면 다리 길어 보이는 패딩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또 이 정도 길이감 좋아하시는 분들 계셔서 같이 넣었고 겉감도 생활방수 어느 정도 되는 소재를 사용을 했고 충전재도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덕다운이나 구스다운은 아닌데 태평양물산의 패딩을 사용해서 퀄리티 괜찮은 충전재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지퍼도 YKK 지퍼라고 합니다. 그리고 포켓에도 기모 들어가 있고 좀 가성비 밝은 패딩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컬러 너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노랗게 안 나오고 얼굴 환해 보이는 컬러로 예쁘게 나왔어요. 그리고 다음은 무신사 스탠다드 속기모 슬랙스인데 이거 겨울용으로 도톰하게 나온 슬랙스인데 이것도 29,000원대에 구입하실 수 있어요. 쇼핑몰에서 구매하시는 것보다도 오히려 저렴한데 무텐다드라서 어느 정도 핏이 보장이 되어 있고 히텐다드 제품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인 슬랙스 원단보다 좀 기능성이 추가된 그런 원단이고 흰턱도 봤을 때 서 있지 않고 이렇게 잘 눌려 있어서 배 나와 보이지 않고 깔끔하니 괜찮았어요. 이거 그리고 좋았던 게 허리가 또 밴딩인데 사이즈가 24부터 34까지 나와요. 그래서 원하시는 사이즈로 고르실 수 있고 총장도 24가 100이고 34가 106이거든요. 165 이상 되시는 분들은 조금 내려 입으셔야 되고 일반적으로 150 후반이나 160 초중반 되시는 분들이 크게 수선 안 하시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겨울바지 찾으신다 하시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상의들 몇 개 보면 이거는 지프의 반집업 맨투맨이에요.
무진장 블프가 영상 보시는 시기마다 가격이 조금 변동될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받은 가격 기준으로 2만 원인데 지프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브랜드 감도도 20대, 30대가 입기에 괜찮고 그리고 이렇게 반집업 맨투맨이 이렇게 패딩 같은 거 입었을 때 목도리를 따로 안 해도 돼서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목 폴라가 너무 답답하고 목도리는 좀 너무 치렁치렁하다 하시는 분들이 실내에서도 여기가 좀 올라오니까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어서 이것도 같이 넣었고, 이런 거는 카라 이렇게 오픈해가지고 안에 다른 컬러 티 같이 레이어링해도 예쁜 것 같아요. 컬러가 화이트, 그레이, melange gray, dark navy, 블랙 이렇게 있고 뒤에 이렇게 그래픽 있고, 근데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게 이게 총장이 이렇게 골반 정도까지 오는 맨투맨이 아니라 좀 길어요. 그래서 그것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리뷰도 여러 개 있어서 같이 보고 사이즈 고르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은 팔렛이라는 브랜드의 코이찬 후드 집업인데 이런 코이찬 가디건들이 뭔가 짜임이 복잡해서 그런지 이쁘다 하면 가격대가 다 10만 원이 훌쩍 넘더라고요. 이것도 처음에 봤을 때 16만 9천 원이었는데 지금 50% 할인해서 8만 원대에 받아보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게 IVORY가 살짝 베이지 톤 도는 살짝 노란기 있는 컬러라서 웜 톤 분들 더 잘 어울리시는데 블랙이 많이 섞여 있어서 톤 그렇게 크게 타지 않는다 하시면은 귀엽게 예쁘게 잘 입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집업이라서 실내 기온에 따라서 입고 벗고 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이게 지금 인기가 많아가지고 M 사이즈는 12월 24일 예약 배송이고 S 사이즈는 정상 출고된대요. 그래서 배송 일정 확인해주시고 스몰이랑 미디움이랑 2cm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단면 사이즈가. 그리고 보풀이 조금 잘 일어나고 털이 조금 묻어난다는 리뷰가 있었어요. 그리고 다음은 헤비즘 제품인데 예전에 제가 럭비티 같은 거 소개하면서 한번 소개드렸던 적 있는 제품인데 지금 이게 4만 원대로 할인하고 있거든요. 벨보아라서 일반 면티보다 좀 따뜻하잖아요. 그래서 내년 초봄까지는 트렌디하게 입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게 그 이영진 님이 착용하셔서 되게 인기가 많았던 그 제품이고 브라운도 전 예뻤는데 브라운은 할인한다는 얘기를 못 들어서 그레이만 소개드리는데 브라운도 되게 예뻤어요, 저는. 근데 리뷰가 전반적으로 좋은데 소재 자체가 벨보아다 보니까 털 빠짐이 있다는 리뷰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코데즈 컴바인 속옷입니다. 이거는 지금 가격이 너무 좋아요. 브라 팬티 세트로 해서 지금 24,000원대거든요. 그래서 저도 구입했는데 제가 예전에 브라 영상 같은 거 올렸을 때 코데즈 속옷이 되게 편하다는 댓글 달아주신 분이 계셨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 댓글이 기억이 나서 지금 가격이 너무 좋아서 저도 구입했는데 이게 no wire 브라예요. 그래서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 팬티랑 브라 사이즈를 따로따로 선택할 수 있는데 되게 세분화가 잘 돼 있어요. 브라도 75 ABC 이렇게 있고 팬티도 90, 95, 100 이렇게 고를 수 있어서 같은 사이즈로 구매 안 하셔도 되고 골라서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하나 단점이 이제 여기 밑에가 레터링이 있잖아요. 그래서 스킨 톤 속옷을 구매를 하셔도 밝은 아우터를 입었다 하시면 보인대요, 그 레터링이. 네, 그래서 밝은 니트 같은 거에는 못 입고 이제 겨울에는 근데 괜찮을 것 같아서 이번에 한번 입어보고 싶어가지고 구입했습니다. 다음에 이거 제가 입고 있는 이 아가일 니트인데 이거는 제가 그때 최종일 때 팝업 갔을 때도 너무 예뻐가지고 꼭 소개드리고 싶다 했던 그런 니트예요. 이거 되게 부들부들한 소재감에 저스트 핏이에요. 좀 보시면은 난 어깨가 넓어서 66을 입는다, 바스트는 그렇게 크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다 잘 맞으실? 딱 스탠다드한 핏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이것도 너무 이렇게 덩치 커 보이는 그런 니트 아니고 사랑스럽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니트고 핑크 잘 받으시는 분들은 이 컬러도 있어요. 이것도 너무 쨍한 그런 핑크 아니고 데일리로 입기 좋은 컬러감으로 나왔고 튜드먼트 브랜드 자체가 컬러감이 전체적으로 겨울에 입기 포근하고 화사하게 입기 좋은데 데일리로 입기 좋은 색으로 나와요. 그래서 겨울에 데일리 룩이나 출근 룩이나 좀 나는 너무 칙칙한 거 말고 좀 색감 있는 걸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튜드먼트도 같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울 백인데 하나도 안 따갑고 좀 두께감이 있어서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브이넥 라인이라서 이렇게 흰 티 같은 거 같이 레이어링 하셔도 예쁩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거 튜드먼트 가방인데 이것도 제가 팝업에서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저 이거 소개하면 안 될까요 해서 <laughs> 브랜드에 요청해서 보내주신 가방이에요. 이거 천연 소가죽인데 소가죽 가방 중에 진짜 가볍고 이렇게 오픈하는 스타일이고 여기 입구 모양이 저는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짐이 많다 보니까 계속 보부상 가방을 <laughs> 많이 소개드리는데 이거는 너무 큰 가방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데일리 백으로 되게 좋은 크기예요. 이거는 뭐 노트북 넣는 가방은 아니긴 한데 이렇게 세로로 넣으면 들어갑니다. 가방이 되게 무광에 이렇게 부들부들한 재질이라서 좀 편하게 매기 좋아요. 그리고 여기 안에는 브라운으로 벨벳 소재처럼 되어 있고 여기 안쪽에도 이렇게 지퍼 있습니다. 다음은 이 오브이의 스웨이드 가방이에요. 이거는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예전에 보내주신 건데 지금 가격이 너무 좋아서 이번에 같이 소개드리면 스웨이드 가방인데 이게 되게 인기가 많았어요. 가방 플랫폼들 구경할 때마다 계속 상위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가격을 보게 됐는데 73,000원대로 제가 받았는데 이 가격대로 내려온 적이 없어요. 그래서 아, 지금 가격 너무 좋다고 생각했던 가방이고 이게 페이크 레더거든요. 그래서 스웨이드 가방 구입하고 싶은데 너무 가격도 높은 제품 말고 좀 트렌디하면서 퀄리티도 좋은 제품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지금 가격이 너무 좋아서 소개드리고 너무 코디하기 어려운 브라운 아니고 가을 겨울에 잘 어울리는 차분한 색감으로 나왔어요. 여기 그리고 암홀도 넓어가지고 패딩 같은 거 입으셔도 편하고 여기 한쪽에 이렇게 지퍼 포켓으로 되어 있고 안쪽에는 그냥 통수납입니다. 이런 게 물건 많이 들어가서 좋은 것 같아요. 노트북 제 거 13인치인데 이렇게 하면 들어가요. 그다음에 신발들 쭉 보면 첫 번째는 기호 제품인데 이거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건데 제가 이번 겨울에 너무 잘 신을 것 같아서 저희 구독자분들도 할인가로 같이 신으셨으면 해서 브랜드에 할인 요청해서 이번에 같이 리스트에 넣은 제품이에요. 이것도 딱 제 스타일인데 컬러는 이거 말고 베이지 컬러도 있고 이게 원래 정가가 19만 원인데 지금 할인 준비해주신 가격이 제가 여태까지 봤던 모든 가격 중에 제일 크게 할인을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던 제품인데 여기 가죽이 리얼 소가죽이에요. 그리고 버클도 고급스러운 걸로 들어가 있고 여기 스웨이드 소재가 발수 코팅을 더해서 생활방수가 가능한 소재라고 해요. 그래서 비 오거나 눈 오거나 해도 안 젖게 신으실 수 있는 신발이고 outsole이 이렇게 미끄럼 방지 잘 되어 있고 저는 막 너무 귀엽고 알록달록한 그런 착장들보다는 좀 무채색 코디를 많이 하는 편인데 그런 저한테 너무 예쁘게 신을 수 있는 어그라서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던 제품이라서 이번에 같이 넣었습니다. 이거 무게는 조금 있는 편이에요. 다른 어그들처럼. 사이즈는 240으로 했고 다음은 사뿐의 니들 부츠입니다. 이거는 37,000원대로 할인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너무 좋아서 가지고 왔고 다른 컬러들 있는데 저는 이 베이지 스웨이드 이걸 컬러가 예뻐서 소개해드리는 제품이에요. 제가 급하게 촬영용으로 신었는데 원래 이 의류업계 일하시는 분들이 사뿐해서 촬영용 제품을 많이 구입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가격대가 좋은데 디자인 감도가 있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이번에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같이 넣었고 이거는 미들 부츠라서 바지 넣어 입으셔도 되고 빼서 입으셔도 되고 스커트 입으시는 분들도 잘 어울리고 이게 리뷰가 110개 정도 있는데 4.7이에요. 딱 그 종아리까지 가려주는 길이라 다리 얇아 보인다는 그런 리뷰들이 있어서 이것도 같이 넣었습니다. 다음은 마크모크 어그입니다. 어그가 좀 가격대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거는 할인해서 지금 59,000원대로 구입하실 수 있는 제품인데 마크모크 어그를 그때 무신사 신발 촬영하면서 브랜드에서 보내주셔서 갖고 있는데 착화감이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 좋았던 게 어그 부츠들이 보통 one 베이지 컬러 한 컬러로 많이 나오는데 이건 이제 초코 브라운 컬러도 너무 예쁘고 블랙도 나와서 이 제품도 같이 소개드리고 플랫폼이라서 키 커 보이는데 무게가 조금 있는 편이라고 합니다. 그것만 감안해주시고 이건 앞에 하트가 있어요. 그래서 난 좀 귀여운 어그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길이감이 짧아서 신고 보기 편해서 이것도 잘 신으실 것 같고 제가 또 그리고 마크모크에서 진짜 귀엽게 본 게 이 어그 로퍼예요. 이건 발목도 낮고 앞에 로퍼처럼 버클이 있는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나는 어그들이 보통 너무 귀여워서 좀 데일리로 신기에 내 착장이랑 안 어울렸다 하시는 분들도 이거는 예쁘게 신으실 것 같아요. 이것도 조금 굽이 있어서 편하게 신으실 수 있고 높이 올라오는 어그보다 신고 벗기가 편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발목이 낮다 보니까. 양털도 천연 양털이고 스웨이드 가죽도 소가죽이래요. 그리고 어그 하나만 더 보면 이거 락피쉬 제품 지금 할인하고 있어서 35,000원인데 이게 이제 겨울에 신발장에 놓고 밖에 잠깐 나가거나 할 때도 좋은데 이거 사무실에서 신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리뷰가 7,000개가 넘는데 4.9예요. 그래서 리뷰가 너무 좋아서 소개해드리는 제품이고 그리고 이런 디자인들 많은데 이 제품이 진짜 좋은 게 컬러가 진짜 다양하게 나와요. 그래서 자기한테 잘 어울리는 색으로 좋아하는 색으로 골라서 신으실 수 있습니다. 가격도 지금 괜찮고 그리고 이번에 이 솔틴 초콜릿 부츠를 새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부츠가 뾰족한 힐 모양이었어요. 그래서 앞코도 더 뾰족하고 이게 그래서 좀 여성스러운 착장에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번에 이 부츠를 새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게 좋은 게 제가 종아리가 진짜 두껍거든요. 그래서 제가 종아리 보이는 치마를 잘 안 입잖아요. 근데 이거는 여기 통이 여유가 있어서 상대적으로 좀 허벅지가 좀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부츠고 굽도 많이 높지 않아서 이거는 캐주얼하게 편하게 입는 룩에도 잘 어울리고 앞코도 이렇게 약간 square toe로 좀 트렌디하게 되어 있습니다. 부츠들이 가격이 좀 나가잖아요. 근데 이거 지금 할인하고 있어서 할인가로 구매했고 저도 이제 겨울에도 스커트나 뭐 쇼츠 같은 착장 보여드릴 일들이 많으니까 그럴 때 코디하려고 이번에 구입했습니다. 쿠션은 엄청 푹신하다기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신발 굽 정도? 제가 발등이 좀 높은 편인데 발등도 좀 여유있게 나왔어요. 발볼도 여유있게 나오고. 그리고 장갑 진짜 귀여웠던 게 이 락피쉬 제품인데 겨울에 이제 아우터 몇 개로 번갈아 입다 보니까 맨날 똑같은 색 옷을 많이 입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장갑이나 머플러 같은 거는 좀 과감하게 색 있는 거를 사는 게 옷 입기가 재밌더라고요. 저도 작년에 초록색 머플러를 샀었는데 내가 초록색을 낄 수 있을까 했는데 진짜 잘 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겨울에도 이런 컬러감 있는 장갑들이 너무 예뻐 보여서 이것도 같이 골랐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기랑 여기랑 색이 달라요. 그것도 예쁘고 이게 안 보일 것 같은데 패딩 같은 거 입으면 여기가 이렇게 말려서 여기까지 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또 예쁜 제품들이 끼기 좋아서 이것도 같이 소개드리고 이것도 스마트폰 되는 장갑에 앙고라가 섞여 있어서 이렇게 좀 포근하게 퐁실퐁실하게 끼실 수 있는 장갑입니다. 그리고 이 라피쉬가 포장이 좀 예쁘게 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선물하시기도 좋고 그리고 나는 앞에 디자인보다 조금 더 데일리로 끼기 좋은 디자인이 좋다 하시면 이 제품도 있어요. 이것도 이제 베이직하게 끼기 좋은 9가지 컬러로 나오는 제품이고 이 제품도 스마트폰 터치하실 수 있게 엄지랑 검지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울이 70% 들어간 제품이라서 따뜻하게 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할인하고 있는 제품들 최대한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이 좀 길어진 것 같은데 이번 세일 때 득템하셔서 따뜻한 겨울 보내시면 좋겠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